어, 예. 오.
Ah,
어.
chili fries.
Chili fry.
This is number.
Chili fry. 신선하게 프라이한 감자에 치즈, 칠리 소스, 사워크림, 할라피뇨, 양파와 고수를 토핑하였습니다.
이거 겁나 맛있어, 이거. 햄버거 집에 가서 시키면 이거, 이거,
신났다, 신났어.
오케이.
이거 똥뚱이용이거든.
신나.
고기,
보기만 하고 신날 일이야?
그렇지, 그렇지.
와.
치즈, 고기, 감자.
와.
그 소리 한 번만 내주면 안 돼? 히히 하는 거야?
악당, 악당, 악당 표정, 악당 표정.
아.
걸렸구만.
아,
걸려들었어, 오늘.
드셔, 드셔.
오케이.
진짜 이거 맛있지. 이거는 심지어 오래돼도 맛있어. 시켜놓, 시켜놓고 좀 시간 돼서 굳어도 맛있어.
마셔.
식으면 식은 대로
음.
아, 이건 illegal이야.
맛있고.
반칙이거든, 이건.
오케이.
아, 김민경 씨 챙겨주는 거 보세요. 김준현 씨 대단합니다. 역시 젠틀맨이야.
아.
역시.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아, motherfather 젠틀맨.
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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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
음.
멕시코를 가서 먹어야 되는데, 아, 페루 쪽을 먹었네. 아,
페루 맛있게 드셨잖아요.
여기가 좀 더 맛있을 것 같아요. <laughs>
얘는 항상 지금이 제일 맛있어.
맞아.
바로 지금이지.
아, 이거 좀, 좀 더 친숙하니까 이게 아는 맛이 진짜 무서운 거잖아요.
음,
사실 페루는 모르는 맛이었고 여기는 아는 맛이 좀 많이 나오니까 이게 좀 땡기죠 더.
맞아.
아, 정말.
아유, 그럼 요 칩스에다가 감자도 올려 먹고.
오.
아, 왠지 요 감자튀김 이런 거 하고 과카몰리 <laughs> 올려 먹으면 그 햄버거 집의 그 이상한 그 아주 하지만 너무 충격적으로 맛있었던 그 맛이 나지 않을까 싶네. 아유, 살사. Come on.
살사 부른 거예요 지금?
가만히요.
아, 너 따라했어. Come on.
근데 이 살사 소스라고 하잖아.
네.
살사 댄스하고 상관없는 얘기인 거야?
이따 뭐 오시면 제가 물어볼게요.
음, 역시 자신감.
오.
오.
살사 소스의 살사와 살사 댄스의 살사가 같은 뜻인가요?
예?
Salsa salsa y salsa dance salsa significan lo mismo?
야, 이거 그냥 한국말 한 거 같은데? 살사 소스의 살사는 살사 소스 같은 겁니까?
아, 지금 빨리 너무 흥분된다. 물어보고 싶다 지금. 빨리 오셨으면 좋겠다.
Despacito.
어.
Hola, este es el nuevo plato, tres tacos, traditional Mexican food.
Tres taco. 전형적인 멕시코 전통 음식으로 먼저 고기를 선택하면 그 위에 양파 고수를 토핑한다.
오케이, uh, listen.
Salsa, salsa y salsa dance salsa significan lo mismo?
Salsa dance es para bailar y salsa es salsa picosa para degustar, comer.
살사 댄스와 살사는 먹기 좋은 매운 소스입니다.
뭔 소리야? 아, 이게 뭐라는 거야?
먹기 좋은 소스.
먹기 좋은 살사 댄스와 살사는 먹기 좋은.
이거, 아유,
먹기 좋은 소스.
아, 이걸 같이 웃으세요, 왜 어떻게? 아, 아 느낌으로 웃는 거야,
아유, 벌써 이게 뭐라?
아, 그치.
느낌으로.
우리가 웃으니까.
아.
어, 맞아, 맞아.
어, 우리가 웃으니까.